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의식 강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에서 더 큰 성취를 이루기 위해 자의식을 강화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강한 내적 확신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나는 해낼 수 있어와 같은 확신이죠. 누구나 거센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자의식을 지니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자의식과 성공적인 삶은 어떤 연관이 있나요?
자의식은 개인의 인생에 대한 태도와 자신감을 나타내는 개념입니다. 성공적인 삶은 일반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행복과 만족감을 느끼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자의식은 성공적인 삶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이런 자의식이 강화되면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더 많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는 우리가 삶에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우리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는데 우리를 격려합니다. 또한 자의식이 강화되면 우리는 우리 자신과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더 많은 상호작용을 가지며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가 삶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새로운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자의식은 성공적인 삶을 이루는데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자의식을 강화하고 우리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면 우리는 성공적인 삶을 이루는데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사람들의 현실은 이와는 거리가 멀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난 잘 해낼 수 없어. 하지만 난 해야 하는 일이야. 또는 난 이 일을 해야 해. 하지만 내가 하기엔 너무 힘들 일이야. 왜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될까요?
인간의 뇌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먼 옛날부터 인류가 진화를 거쳐오며 만들어진 합리적인 의식이었습니다. 주변의 여러 위험으로부터 생존하기 위해서는 위험한 소식을 빨리 받아들이고 이를 오래 간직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위험을 먼저 고려하는 생각이 오히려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우리는 실수와 실패에 대한 기억을 더 오랫동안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곧 두려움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두려움은 활용하기에 따라 유용하지 않을까요?
뭔가가 두려워서 도망쳐버리면 그 두려움은 더 커지고 당신은 더 작아집니다. 두려움이 점점 커지면 그 사람의 삶을 좌우하고 자유를 속박하게 됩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면 남들이 당신을 조종하고 통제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변명을 하도록 만듭니다. 나는 두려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고 당신은 스스로 이렇게 설득하려 합니다. 그러면서 위험한 일을 피했다고 안심하죠. 하지만 이로 인해 당신은 더 나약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두려움은 성공을 쌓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체험하도록 만듭니다.
두려움을 깨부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두려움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진화를 통해 형성된 뇌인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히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노력이 필요하지요. 긍정적인 기억을 관리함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두려움의 자리에 조금씩 자의식을 채워 넣으면 됩니다. 두려움을 벗어나 자의식을 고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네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1단계는 자신이 어떤 경험을 하는지 정확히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 어떤 상황인지 확실히 아는 단계죠. 2단계는 자신의 경험을 평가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일어난 이 경험이 부정적인 경험인지 긍정적인 경험인지 판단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3단계는 긍정적인 경험을 저장하는 단계입니다. 지금 일어난 경험이 부정적 경험이라면 최소화시키고 긍정적 경험이라면 내 기억에 의식적으로 저장하는 단계입니다. 또한 부정적인 경험에서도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서 저장할 수도 있죠. 마지막 4단계는 긍정적인 경험을 활용하는 단계입니다. 이전에 저장한 긍정적 경험을 새로운 상황이 있기 전에 되새겨보는 것입니다. 지난 시절의 긍정적 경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뇌에 작용하여 한층 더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더 많은 성공을 저장하고 훗날 더 많은 성공을 기억할수록 스스로를 더 성공적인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럼 자의식이 강한 사람이 돈도 많이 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 인간이 존재하는 한 문제도 존재합니다. 회사에 다녀도 사업을 하여도 문제는 항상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사람이 돈을 법니다. 다르게 말하면 문제 해결 능력이 높은 사람이 더 많은 돈을 법니다. 모든 문제는 긍정적이지도 부정적이지도 않습니다. 문제는 해결해야 할 문제일 뿐이죠. 이보다는 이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이 우리에게 문제가 됩니다. 이 문제가 자신의 능력 밖에 있다고 여길 때만 진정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당신이 이 문제들을 관리하고 대처하는데 능숙하다면 그 무엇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눈앞의 문제보다 더 큰 사람이어야만 능숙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자의식이 탄탄할수록 문제가 작아 보입니다. 자의식이 탄탄할수록 주어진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능력에는 보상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분명 말씀드리지만 자의식은 행복하고 성공적인 충만한 삶을 보장하지 편안한 삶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자의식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을 칭찬한다던가 사소한 성공 체험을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는 매일의 긍정적 경험을 기록하거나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도 긍정적 요소를 찾아 기록하여 필요할 때 읽어보는 것입니다. 자의식 강화의 4단계를 잘 생각하여서 자신에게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방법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